쉬는 시간. 구미에 계시는 분들 놀러 가세요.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네요. 새마을 테마파크 3층. 볼까요? 어머나, 눈부시게 희고 멋진데요. 한지, 오, 역시. 장희수님, 좋아요. 오, 요번에 또 다른 작품이네요. <laughs> 귀엽다. 남편. 이렇게. 동화스럽고 귀엽네요. 아유, 석적집 골목, 다른 집안 골목 무너지는 담벼락에 앉아서 그릴 때 왜 화려한 걸 안 그리나 했더니만 그림이 익었네. 18년 전, 18년. 그려서 익혀야 되나 봅니다. 토마토처럼. <laughs> 천천히 조심해서 오세요. 에너지를 모으고 있을게요.